우가, 너 방학이라 형이 특별하게 사주는 거야. 어? 너 누나 봐봐, 아무것도 안 사주고. 형이 최고지?
당연하지.
당연하지.
뭐래, 우가. 누나는 널 마음으로 사랑해주잖아. 누구처럼 저렇게 생색만 내고 돈돈돈 거리는 건 진짜 너무 별로다. 그치?
그건 그렇지.
야, 아니 우가, 너 잡아봐. 어? 맨날 너한테 뭐라 하고 화내고 협박하는 그런 사람보단 형이 몇 배는 더 낫지, 그지?
그건 그렇지.
그렇지?
어? 권순욱, 너 오늘 우리 집에서 편하게 자려면 라인 잘 타라.
난 누나가 최고야.
그치?
왜?
어? 뭐야? 상품권?
우가, 이게 형이 진짜 필요한 건데 형 주면 안 될까?
<laughs> 우가, 이거 누나 주라. 어? 누나도 진짜 필요해서 그래.
진짜 적당히 해라.
<laughs> 너야말로 탐내지 마라.
이거 어디서 쓰는 건데?
어른들만 쓸 수 있는 거잖아, 그지 그지?
어, 맞아. 그 어린이들은 못 쓰는 거야.
그래? 근데 이거 우리 거 아니잖아. 주인 찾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주인.
아, 근데 이게 바닥에 떨어진 거 보니까 주인이 없는 것 같은데? 그지?
그러네. 아니면 나이가 안 돼서 그래서 못 써서 버리고 갔나 보다.
맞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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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그치요?
그래? 그럼 일단 내가 가져가서 검색해볼래.
야, 너 못 쓴다니까.
야, 우가!
아, 야, 권순우!
우가 손부터 씻어야지.
아, 너
이봐, 적당히 반반 하시지?
싫다면?
왜 뭐 사게 너?
아, 나 백화점에서 살 거 많아.
야, 꽁돈 밝히지 말고 그 알바 자리나 좀 구해라. 어?
너야말로.
응, 아니야. 이거 내가 먹을 거야. 너 말 걸지 마. 나 이제 안 들을 거야, 니마. 난 키워줬어, 분명히. 개꿀?
아우, 또 시작이지, 저거, 씨.
우가, 뭐해?
형, 이거 돈이랑 똑같네. 백화점에서 쓸 수 있고.
그래? 근데 애들은 못 쓸 거야. 이게 어른이랑 같이 가야 쓸 수 있을걸?
잠시만. 쓸 수 있던데?
어, 그렇지. 아니, 권채림 쟤가 자꾸 너 속여가지고 꿀꺽하자고 막 계속 신호를 주는 거야. 쟤 진짜 나쁜 애다, 그러지?
그래?
어? 우가, 아, 형이 좀 살 게 많아서 그런데 상품권 좀 주면 안 될까? 형한테?
형 하는 거 봐서.
그러면 오케이. 너가 만약 저거 주면 엄마 아빠가 안 사주는 게임기 형이 바로 사줄게. 어때?
진짜지?
음. 뭔가 뭐 젤리 더 먹고 싶어? 젤리 사줄까?
좋아!
자? 근데 누나한텐 비밀이야. 나 잠깐 나갔다 온다. 어? 이봐, 순욱이 괴롭히지 마라. 보고 있다.
우가, 권순욱,
왜?
너 형한테 상품권 줬지?
아니, 안 줬는데?
거짓말 치지 마. 너 지금 되게 큰 실수한 거야, 알아?
왜?
한 달쯤 전엔가? 너가 그때 엄마 휴대폰으로 게임하다가 몰래 결제했잖아? 그걸 엄마한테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.
아, 누나! 그건 아니지!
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
아, 진짜.
상품권 가져와라.
알았어.
우가! 야, 젤리 먹어! 어? 형 젤리 사왔어. 어딨어, 어딨어? 젤리 먹.
왔어?
형, 나 상품권 돌려줘.
어. 뭔 소리야 그게?
나 누나 줄래.
권채림, 야, 너 또 협박했지?
헉! 아니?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우가, 너 형 말 잘 들어야 돼. 어? 너 솔직하게 말해야 돼. 누나가 뭐라고 협박했어, 안 했어? 어?
아니야. 그냥 누나가 더 필요한 것 같아서.
맞아. 주고 싶은 사람 줘야지.
아이, 진짜 안 되겠는데?
야, 내놔라! 야, 이씨.
야, 내 거야.
어?
내놔. 아, 내놓으라고. 내놔. 내, 야, 안 내놔? 안 내놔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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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내 거야.